좋은 성도, 건강한 교회, 이것이 금년 우리 교회의 표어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는 새로운 2023년 새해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올 한 해 동안도 우리 좋으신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 위에 그리고 여러분의 옮기시는 걸음걸음 위에 충만하게 임하는 복된 한 해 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 사람 또 앞뒤 사람 우리 새해 인사를 한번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 나누시기 바랍니다. 한 5번은 하세요. 5번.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전체를 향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하면 여러분 전체는 또 저를 향해서 수지 맞는 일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모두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신년도 우리 교회 표어는 좋은 성도, 건강한 교회입니다. 원하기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금년에 하나님 앞에 좋은 성도가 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좋은 성도들이 모여서 이루는 우리 인후동 교회는 저절로 건강한 교회, 건강한 교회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가 좋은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어떤 성도가 좋은 성도인가? 어떤 성도가 되어야 되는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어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좋은 성도가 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루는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을까? 오늘 네 가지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영적 성장을 이루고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하는 것입니다. 영적 성장을 이루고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어야 된다. 자, 오늘 본문 사도행전 9장 31절을 보시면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 자, 이 말씀에서 우리가 배워야 할 좋은 성도의 모습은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라는 이 표현 속에서 우리는 첫째로 좋은 성도의 모습을 찾을 수 있습니다. 먼저 좋은 성도는 주를 경외함과 그랬으니 성도들은 주를 경외하는 마음이 매우 깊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경외하며 사십니까? 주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성장, 우리의 영적 성장을 이루는 길이 되기도 합니다. 주를 경외하는 마음. 그러면 여러분, 경외라고 하는 것은 무엇일까? 경외한다. 글자 그대로 말하면 경은 공경한다 그런 뜻이고요. 외는 두려워한다. 그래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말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공경한다. 하나님을 공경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한다. 이게 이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는 말의 뜻이 되어집니다. 이런 일반적인 뜻을 떠나서 과연 성경에서 우리가 주님을 경외하는 좋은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성경은 경외한다는 것을 어떻게 구체적으로 표현하고 있는가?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창세기 22장 12절 하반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도, 여기에서 네가라고 하는 네는 누구를 말하죠? 아브라함. 그리고 네 독자는 누구를 말하죠? 이삭. 아브라함이 100세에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아들 이삭. 여러분, 얼마나 소중한 아들이겠어요? 네가 네 아들 네 독자까지라도 내게, 즉 하나님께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하나님을 뭐 하는 줄을 알아요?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그럼 이 본문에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라고 하는 것의 성경적 의미는 뭐냐? 따라합니다. 가장 사랑하는 것도 아끼지 아니하고 드릴 수 있는 마음. 그게 뭡니까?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자기가 정말 아끼고 아끼는 독자 이삭까지라도 하나님을 위해서 번제물로 드리려고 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제야 네가 진짜 나를 경외하는 줄을 내가 인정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마음을 받으시고 하나님은 이삭의 생명은 보존해 주신 거예요. 그러나 이삭까지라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마음. 여러분, 우리가 내 자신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하나님의 도구로 드릴 수 있는 마음, 내가 정말 아끼고 사랑하고 정말 귀하게 여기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것까지라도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마음, 이 마음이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경외한다고 우리가 쉽게 말할 수 있는 건 사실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을 경외합니다 라고 하는 그 마음 속에는 하나님이 원하시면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는 것이라도 나는 하나님께 내어놓을 수 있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다. 이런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마음이 있어야 우리의 신앙 성장하게 되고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을 이루게 된다. 여러분, 금년 한 해 여러분이 정말 주를 경외하는 좋은 성도가 되어야 되는데, 그 말은 내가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라면 그것을 드릴 수 있는 마음, 그 마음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이삭 자체를 하나님이 원했다기보다는 이삭까지라도 드릴 수 있는 아브라함의 그 마음을 하나님은 받으시기를 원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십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 자신을 원했다기보다는 이삭까지라도 내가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드릴 수 있다는 그 마음을 하나님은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설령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생명을 원하시겠어요? 생명을 원하지 않아요. 왜? 우리 생명을 하나님이 보존해 주시고 보장해 주시는데 내 생명을 하나님이 달라고 하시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내 생명까지라도 나는 드릴 수 있다. 그런 마음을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이것만큼은 안 돼요. 이것만큼은 내가 하나님께 드리는 거 너무 아까워요. 그건 하나님을 진정으로 경외하는 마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아무리 아끼고 아끼는 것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그것마저도 드릴 수 있는 마음, 그걸 하나님은 우리에게서 찾으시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런 마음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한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라는 표현이 있어요. 좋은 성도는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는 삶이 좋은 성도의 삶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과 더불어 우리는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는 삶. 이 말의 표현이 뭐냐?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을 살다가 보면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을 당합니다. 시련을 만납니다. 고난을 당합니다. 내 마음 먹은 대로 풀리지 않습니다. 쉽게 낙심되고 좌절하는 그런 일들이 생겨납니다. 뜻하지 않는 장애물들, 장벽들이 내 앞을 가로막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고 실망이 됩니다. 주저앉습니다. 마음속에 자포자기하는 마음이 생기고 원망과 불평의 마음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럴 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
우리가 주의 일을 나름대로 하느라고 주의 일을 하지만 마냥 그것이 기쁘지만은 않잖아요. 때로는 마음 상하는 일도 있고, 때로는 그것이 심해지면 시험 당하기도 하고, 내가 이럴 바에야 내가 왜 일을 해? 내가 왜 봉사해? 내가 왜 충성해? 차라리 편안하게 그냥 조용히 교회만 왔다 갔다 하지. 그런 마음 들 때가 여러분에게 분명히 있습니다. 세상을 둘러봐도 내 주변의 사람들을 둘러봐도 그 사람이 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아요. 오히려 어쩌면 내 마음에 더 어려움을 가져다 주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뭐냐? 성령의 위로, 성령의 어루만지심, 성령의 위로가 우리에게는 필요합니다. 성령의 위로가 있어야 우리는 일어날 수 있고, 성령의 위로를 받아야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고, 성령의 위로가 우리에게 주어질 때 우리는 주저앉아 있다가도 일어설 수 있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앉아서 자기의 생명을 거두어 가달라고 탄식했던 엘리야, 성령의 위로, 성령의 어루만지심으로 다시금 회복하고 삶의 자리로 돌아가고 사명의 자리로 돌아갔던 엘리야의 모습처럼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정말 필요한 게 뭐냐? 우리가 정말 좋은 성도로 살아간다는 것은 뭐냐? 성령의 위로하심이 얼마나 내게 필요하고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힘이 되고 격려가 되는지를 우리가 깨닫고 성령의 위로를 우리가 받으며 살아가는 그 삶을 우리가 추구하는 것, 이것이 바로 좋은 성도의 모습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의 위로, 또 다른 표현으로 말하면 성령의 충만. 이 한 해 여러분의 성령의 위로와 성령의 충만하심으로 모든 시련과 고난과 낙심과 좌절과 시험되는 모든 것들, 낙심하게 하는 모든 요소들을 잘 뛰어넘어서 정말 주를 경외하는 자리에서 좋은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22절 하반절에 보시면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울의 뒤를 이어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이 다윗입니다. 그런데 이 다윗에 대하여 한마디로 평가할 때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이다. 하나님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기쁘게 여기는 사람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런 평가이죠. 바로 이 말씀은 다윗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함으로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 그 성도가 여러분 우리가 지향해야 될 좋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필요한 게 있어요. 그거는 바로 우리의 믿음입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뭐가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해요? 믿음이 없이는. 이걸 뒤집어서 역설적으로 표현하면 믿음을 가지는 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금년 한 해 좋은 믿음, 큰 믿음의 소유자가 되셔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여러분의 믿음을 하나님이 보실 때 내 마음에 꼭 드는 사람이다, 이런 인정을 받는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이나 교회 역사 속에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던 사람들의 공통점을 찾으라고 하면 그것은 바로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윗 역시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의 전 일생을 통해서 볼 때 과연 다윗은 믿음의 사람이었다라고 말해도 지나친 말이 아닐 것입니다. 다윗의 일생은 한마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일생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나아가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거냐? 이 믿음을 가지고 그 믿음의 힘으로 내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자 하는 열망을 가지고 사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좋은 성도의 모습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절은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이 말을 오늘 설교의 주제와 관련해서 조금 해석을 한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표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물론 성경에 보면요, 하나님의 뜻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한 해를 출발하는 저와 여러분에게 우리가 무엇보다도 생각해야 할 것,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은 뭘까? 한마디로 말하면 저는 영혼 구원이다. 영혼을 구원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뜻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이 땅에 오신 이유도 우리의 영혼을 구원하기 위함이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그 믿음의 결과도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혼의 구원, 이 일을 위하여 주님은 길이 참으시고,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시고, 영혼의 구원을 위하여 주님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우리에게 주시는 그 축복의 모든 것이 도구가 되어져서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라고 하는 이 영혼 구원의 뜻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뜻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영혼 구원에 대한 간절한 마음을 금년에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영혼 구원에 대한 관심을 가지고 금년 한 해 내가 꼭 기도하고 그래서 전도해야 될 전도 대상자, 가장 가까이에서부터 내 가족 중에 그런 사람이 없는가, 내 형제 중에, 내 지인 중에, 내 이웃 중에, 내 친구 중에, 내 동료 중에 그런 사람은 없는가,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이제 금년 한 해 여러분이 정말 영혼 구원을 이루어야 될 그 전도 대상자를 여러분이 마음속으로 새겨보시고 작정해 보시고, 그래서 이제 교회가 여러분에게 전도 대상자, 영혼 구원 대상자를 작정하게 할 때에 여러분이 정말 망설임 없이 오늘부터 내가 정말 영혼을 구원해야 될 내 가장 가까운 곳으로부터의 영혼 구원의 대상자가 누구인지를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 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지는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놀라운 일이 생깁니다. 잠언 16장 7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여러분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여러분에게 힘들게 하는 여러분의 원수라도 여러분과 화목하게 되어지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이 이 한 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복된 성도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요, 교회의 평안과 든든함을 이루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 이게 좋은 성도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이루기를 원하는 건강한 교회는 어떤 교회입니까? 오늘 본문 사도행전 9장 31절을 보면 건강한 교회는 한마디로 말하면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이게 여러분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의 모습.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여러분 그렇습니다. 좋은 가정, 건강한 가정은 어떤 가정일까요? 가족이 똘똘 뭉쳐 하나 되어져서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 가정이 흔들림 없이 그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가정, 그 가정이 건강한 가정 아니겠습니까? 건강한 사회는 어느 사회입니까? 서로 분열되기보다는, 서로 내 탓, 네 탓, 남 탓 싸우기보다는 한마음 되어져서 이 어려운 현실을 우리 모두가 힘을 합쳐서 이겨나가야 되겠다고 하는 그 마음을 가진 사회가 건강한 사회입니다. 우리가 IMF 위기를 당했을 때 누구의 잘잘못을 탓하기 전에 전 국민이 금모으기 운동을 펼쳐가지고 IMF를 조기에 우리가 탈출하는 그런 저력을 여러분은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것이 건강한 사회고 건강한 국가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 어느 교회입니까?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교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교회가 흔들림 없는, 요동치지 않는 교회. 무슨 일이 일어나고 무슨 문제가 생기더라도 그럴수록 교회 성도들이 똘똘 뭉쳐서 하나 되어서 흔들리지 않는 교회, 그 교회가 건강한 교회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향하여 이렇게 권면했습니다. 에베소서 4장 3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성령에 하나 되게 하신 것.
마귀의 하는 일은 자꾸 분열시키는 겁니다. 분리시키는 겁니다. 싸우게 하는 겁니다. 갈라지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이 하시는 일은 하나 되게 하는 겁니다. 치유되게 하는 겁니다. 화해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성도는 건강한 교회를 이루기 위하여 교회가 하나 되는 일에 힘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좋은 성도는 교회의 걸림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교회의 디딤돌이 되어야 돼요. 걸림돌은 다른 사람을 넘어지게 하지만 디딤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돌을 딛고 더 높이 더 멀리 갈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해 주는 겁니다. 좋은 성도는 절대로 교회의 걸림돌이 아니라 교회의 디딤돌이 되어야 됩니다. 좋은 성도는 교회 안에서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들어내는 사람이 좋은 성도입니다. 그러나 트러블 메이커, 늘 문제를 일으키고 갈등을 유발하고 싸움을 부추기는 그런 트러블 메이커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좋은 성도는 어떤 성도입니까? 교회와 성도들의 걱정과 근심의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그 성도만 생각해도 마음 든든한 느낌을 주는 성도, 이 성도가 좋은 성도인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성숙한 성도요. 이런 성도들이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만들어가는 참 좋은 성도이다. 여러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는 건강한 교회를 만드는 일에 여러분이 힘을 모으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우리는 교회 성장을 위해서 헌신하는 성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의 성장, 이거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모든 사람들은요, 생명체가 자라나기를 원하지 생명체가 성장을 멈추거나 뒷걸음질 치는 것을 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단지 우리의 기대대로 되지 않는 안타까움은 있다 할지라도 모든 사람들은 성장을 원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지난해보다는 금년이 더 성장하고 더 좋아지고 더 나아지고 더 성숙되기를 다 원하지, 잘못되고 후퇴하고 더 약해지기를 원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교회가 성장하는 것, 이거는 하나님의 간절히 원하시는 뜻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인후동 교회에 부임하면서 우리 교회가 평생 표로 내거는 영구적 표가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오직 부흥, 오직 선교. 이것이 우리가 추구하는 평생 표이고 슬로건입니다. 오직 부흥. 우리 성도들의 신앙이 성장하고 우리 교회가 질적으로 양적으로 성장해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뜻인 영혼 구원을 위한 오직 선교에 매진하는 교회와 성도가 되는 것, 이것이 우리 인후동 교회와 우리 인후동 가족들이 꿈꿔야 될 정말 좋은 성도의 모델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직 부흥, 오직 선교라고 하는 이 연구표가 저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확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해야 됩니다. 교회가 부흥하고 성장하는 데는 여러 가지 요인이 필요하지만 뭐니 뭐니 해도 핵심적인 요소는 여러분 사람입니다. 사람. 좋은 성도가 많아야 교회는 부흥하고 성장할 수 있어요. 여러분, 부흥하고 성장하고 잘 되는 교회의 공통점을 보시면요, 정말 헌신을 다하는 좋은 일꾼들이 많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되지 않는 교회, 늘 문제투성이 교회는요, 이런 좋은 성도가 눈에 띄지를 않아요. 그러면 점점 교회는 시들시들해져가고 마침내 건강하지 못하게 병들어가는 교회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은 교회, 건강한 교회는요, 좋은 성도가 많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은 성도는 자신이 그리스도의 일꾼이고 또 교회의 일꾼이라는 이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의 일꾼이기 때문에 주님의 명령, 주님의 말씀, 주님의 지시 앞에는 순종만이 있을 뿐입니다. 우리는 이 인후동 교회의 일꾼이기 때문에, 인후동 교회의 성도이기 때문에 교회를 책임지는 또한 책임의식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 다 같이 로마서 12장 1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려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아멘. 너희 몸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겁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헌신하라는 거예요. 건강한 교회를 위해서, 교회의 부흥과 선교를 위해서 여러분 자신을 주님 앞에 드리는 헌신을 다하는 성도, 그게 좋은 성도라는 거예요. 새로운 한 해에는 헌신을 다하는 아름다운 성도의 모습으로 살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합니다. 새로운 한 해의 시작은 늘 우리에게 희망을 갖게 하고, 또 한 해의 시작은 우리에게 새로운 각오와 다짐을 가지게 만듭니다.
금년에 우리 교회의 표처럼 우리 모두가 좋은 성도가 되기를 다짐하고 각오하고, 그런 우리 성도들이 모인 우리 인후동 교회가 정말 건강하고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교회, 평안한 교회가 되어지는 이 일에 여러분이 귀한 도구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각오를 다지고 또 정말 우리의 의지를 표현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오른손 한번 들고 저를 따라서 하겠습니다. 영적 성장을 이루고 성령 충만한 성도로 살겠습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로 살겠습니다. 교회의 평안함과 든든함을 이루는 성도로 살겠습니다. 교회의 성장을 위해 헌신하는 성도로 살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말씀은 금년 한 해 우리의 표고 우리가 추구해야 될 성도의 모습입니다. 이 네 가지의 성도의 모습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정말 영적 성장을 이루고 성령 충만한 성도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교회의 평안함과 든든함을 이루는 성도가 되게 하시고, 교회의 성장을 위해서 헌신하는 성도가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